이렇게 헝클어져 있는 참깨를 이렇게 한 번씩 털기에 좋게끔 양을 접어가지고 끈으로 묶으면 오래 걸리잖아요. 이 철사로 그냥 한번 돌려가지고 이렇게 한 번만 돌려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사과 박스 같은 거 하나 놔두고요. 이게 고추대거든요. 이렇게 한 번씩 털어줍니다. 아래쪽에 하실 때는 너무 세게 두드리시면 안 되고요. 여기 대가 안 부러지게끔 해야 한 번 더 털 때 두 번 일을 하지 않습니다. 이게 지금 잔가지들이 이렇게 다 떨어져 나오면은 이것도 다시 털어줘야 되거든요. 그러면 일이 많아지게 되니까 요 위에는 세게 두들겨도 되고 요 아래쪽에 하실 때는 끊어지지 않게끔 해주시면 되세요. 한번 털었던 참깨를 키를 맞춰가지고 한 두세 개씩 해갖고 이렇게 잡습니다. 잡아가지고 요 끝에 부분에 잘 안 털린 것들을 여기다 이렇게 서로 부대치게끔 해가지고.